안녕하세요. 붕붕이네 밥상입니다. 오늘은 풋마늘 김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풋마늘 한 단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시는데 여기 사이사이에 흙들이 많이 있으니까 다 이제 보시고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서 이렇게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굵기가 이렇게 굵은 거는 이렇게 칼집을 내어서 한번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자른 거는 그냥 사용합니다. 이렇게 잔 거는 그냥 사용하셔도 좋아요. 봄에 별미입니다. 이 풋마늘 몸에도 좋지만 이 봄에 먹으면은 맛이 아주 끝내줘요. 풋마늘 향이 너무 좋아요 지금. 6, 7cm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너무 짧아도 맛없어 보이고 너무 길어도 먹기가 불편하니까 먹기 좋은 크기. 풋마늘 6, 7cm로 잘라서 준비해 두세요. 먼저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과, 양파, 무는 갈아서 준비를 할 겁니다. 자, 이걸 뚝딱 갈아 올게요. 갈아 왔습니다. 갈아 놓은 사과, 양파, 무 이렇게 부어주세요. 찹쌀풀 100g 정도 붓습니다. 찹쌀풀 반컵 정도, 매실청 3스푼, 멸치젓 3스푼입니다. 3스푼 정도, 새우젓 2스푼 정도 붓습니다. 마늘 2스푼, 생강가루도 좋고 생강즙도 좋습니다. 생강가루 준비했습니다. 가루 200g이죠. 한 컵 부어주세요. 골고루 양념을 만들어 봅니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이 약간 부족할 때는 소금으로 마지막 간을 해주세요. 간이 맞아야 맛있으니까. 풋마늘 넣고 한번 버무려 보겠습니다. 먹어볼까요? 향긋한 게 맛있어. 이렇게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 한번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 끝으로 깨 솔솔 뿌려서 완성해 봅니다. 별미죠. 풋마늘 김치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맛있게 담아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